뭐 하고 있음? 내실?
이게 피지컬이야. 이게 피지컬이야. 피지컬이야. 피지컬.
개쉬운데요?
피지컬이야.
개쉬운데요?
닥치세요. 투력 몇이세요 도대체?
저 9만이요.
<clears throat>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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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장씨 강해질 수 있습니다.
저 궁금해요.
저 오늘 이후로 바뀔 거예요.
근데
그럼 혹시 뭐 돈을 이미 쓰셨나요? 아니면은 아직
아니, 아직 안 썼습니다.
쓸 계획.
진짜 쓸 거예요. 뭐 저는 쓰라고 압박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니요.
네.
그럼 혹시 어느 쪽으로 그래도 뭐 뽑기 이런 게 재밌긴 하겠죠?
아니, 저는 그런데 좀 효율적인 과금.
네.
근데 제가 다 사가지고 뭐가 효율적인지 잘 모르긴 하겠는데, 자, 근데 뭐 저는 근데 뭐 사라고 말씀드린 건 아닌데, 그 여기 뭐 월간 코스튬 뭐 이런 거 소환 light pack 보이시죠?
<laughs> 와, 이게
이름에 light pack.
라이츠 하다는 거거든요. 라이츠하게. 저 이번
그러면은 일단 좀 저거를 구매를 해보는 절차를 밟아볼게요, 선생님.
그 정도만 뭐 사셔도 될 것 같아요. 혹시 근데 한 달 이용권은 사셨겠죠, 당연히? 계승자의 특권, 역시 이것도 구매를 안 하셨을까요?
한번 봐주시.
주사 안 산 것 같아요, 그거. 공짜로 주는 것만 쓴 것 같아요.
<laughs> 전 몰라서 안 샀습니다, 선생님.
아니.
근데 이 게임이 진짜 뭐 할 게 많기는 해요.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사장씨가 무과금으로 즐기는 것도 아쉽긴 하니까 뭐 일단 결제가 계속 들어가고 있을까요?
예. 예, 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오이씨, 쳐볼 수가 없네.
왜 잡을 수가 없을까요? 약하지 않았을까요?
아니야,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또 이 게임이 사람이 제가
와, 사람이 많아가지고.
누리님 투력 몇이에요?
사장님 좋은 것 같아요.
저 92,160이요.
따러 간다.
소환만 계속 하시면 돼. 그러면 레벨이 그냥 알아서 올라가.
이런 해자 게임을 봤나?
어우, 사장씨 맛보고 계시네.
왔다, 왔다. 뭐가 왔어?
왔어요, 왔어요?
그냥 그 구슬들은 그냥 냅두시고 메인 구슬만 살짝 굴려주시면 돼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반짝이는 것만.
원래 노란 구슬부터 까고 나머지는 그냥.
아, 이거 연출이 없으면 저 그때 배웠어요. 프레이 선생님 보고 공장해야 보라색 아닌 빨간색이다.
아, 그쵸.
그렇죠, 그렇죠.
아, 원래 이렇게 안 나오나요, 선생님?
개인의 운이어가지고
아니, 이럴 리가 없는데. 예?
어느 정도 하면 천장이란 게
오, 노랑이 두 개!
이제 보통 노랑은 이제 쌍란이라고 해요.
있어요.
쌍난, 아.
장난 떴다 이거 또.
쌍난 떴다.
바로 전설 나오지 않아?
오, 화려한데! 근데 나 이거 있는 건데? 있는 거 아니야?
괜찮습니다.
영웅이.
있는 것도 좋아요.
예.
이게 확률 up 가기 전에 영웅이 나온 거는 진짜 운이 너무나도 좋으신 거예요.
아, 나 확정 소환 나왔네. 아, 천장이었네.
와, 이거 진짜.
아, 뭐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웅 부주에서 그 전설 부주로 바뀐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 저 오늘 전설 뽑을 때까지 합니다.
그리고 또 보유 중이야.
오늘 저한테 상 줄게요. 사실상 아키텍트가 생일입니다. 추가 다운로드가 있네요.
예?
모바일로 하느라.
없어, 없어.
하하, 모바일로.
밖에 안 올라와.
아, 근데 왜 거기 떠났어요, 똥포.
근데 나 같아도 떠나요.
떠나게 만.
나는 반대로 생각해. 나는 당신들이 날 떠났다고 생각해.
아, 무슨 소리예요. 전사 1위 탈환하면은 저 거기 들어갈 수 있어요?
전사 1위가 근데 제가 듣기로는 과금을 좀 하시는 분이라고 하는데 괜찮겠어요?
얼마 정도 써야 되죠?
일단 뭐 쌍전 정도 하면 뭐 바로 뭐 따잇할 것 같긴 하네요.
이것도 사야 될 것 같은데? 뮤이나의 custom 소환 special pack. 딱 봐도 무료야.
공짜예요.
당연하죠.
아, 근데 혹시 시청자분들 오해하실까봐 공짜는 아닙니다.
아, 공짜는 아닙니다. 예, 예,
아, 공짜는 아닌데,
<laughs>
예, 유료긴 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되게 아, 딱 하나 뽑고 나 이제 그만 뽑고 싶은데.
아, 영웅이네. 아, 웨폰 4성 내거 하나 뜨긴 했는데 확정 받아야 하나요, 선생님? 1tier는 아닙니다.
아, 1tier 아니면은 뭐 일단 뭐 계속 뽑아보시는 게.
일단 뽑으라. 아, 알겠습니다.
저 뜬 것 같아요!
예! 나도 안 떴는데 어디가?
아, 아니에요. 삼성이에요.
아, 쓰는 거지 근데 이게.
아, 잠깐만, 저 머리가 뜨거워요. 누나가 안 웃어.
했나 본데? 사람들이
누나가 너무 무뚝뚝해요. 웃었다! 입꼬리 올라갔어, 이번에. 어! 잠깐만! 야! 야! 이 정도 요란한 건가?
뭐가?
들어갔을 때 거기.
아, 아니야. 아씨. 아니야. 아.
확장됐어요. 그냥.
전설이면은 누나 발박수 친대.
전설이면 누나 조커 돼요.
아, 진짜?
누나 조커 돼, 조커.
물량은?
뭐야, 수위루.
안녕하세요.
물량은 어디?
안녕하세요.
의외로.
준수님, 과금 얼마나 하셨어요?
전 효율적인 과금이라 해서 사실상 돈을 안 썼습니다. 전 다 공짜만 샀어요. 놀랍게도. 놀랍게도.
좋다. 아, 너 강해질 자격이 있다, 너.
샀어요. 놀랍게도.
좋다.
선생님, 저도 컨설팅 가능할까요?
아, 컨설팅 역시 근데 쓰시려고 하시는 거세요?
아니, 선생님은 절대 강요를 하지 않아요.
오.
아, 저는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무과금으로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근데 또 사장씨가 또 강해지고 싶다고, 여기 합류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살짝 그 사이즈를 좀 잡아드린
아.
와,
거고.
그러니까.
잠깐만요. 코스튬 슈안 limited pack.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군요.
이거 저 축복받은 건가요?
바보.
저게 8,000 다이아인데 봐봐요. 깡 다이아를 충전하면은 800 다이아 이득 본다. 10% 싼 가격에 지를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근데 알람이 저만 오나요, 여러분들? 이게 <laughs> 다른 분들은 왜 안 오는 건가요?
아.
아직 파악을 하지 못해가지고요.
오, 준수 10만 됐네.
아.
난 이제 장비 바꿀
아,
충성으로 받았어.
게 이거밖에 없는 건가?
충성.
아닐걸요? 아, 굉장히 고맙습니다.
어? 아, 내려오잖아.
아니, 근데 8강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아, 쓸까 그냥?
아니죠?
천장이.
전장이에요?
이거?
장비에 있는 모든 템을 다 갈아엎어야 된다.
실패네.
맞네.
오, 바뀌었다.
돌아갔다 와야 파랑이 나오는데? 예?
조금 강했어.
이거는 이제 월간하고
조금.
템은 어디서 갈아엎나요?
아니야.
템 한번 봐볼까요?
제가 이게 템이 인간이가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뭐.
아니야, 이 웃음이 아니야.
어우.
준수도 이제 하나 보다 이거.
짜리 파란색을 만드는 건데 그래도 하나 사시죠. 메뉴에 있는 거 별로 안
네, 알겠습니다.
그거 제가 시세 다 올렸어요.
비싸요.
저도 사느라 죄송. <laughs>
네, 다시 보조장비 가서 이거 누른 다음에 이걸 딱 만들면은 대성공이 나왔고, 일단 그 다음에 이거를 또 강화를 7강을 때려야겠죠?
8강까진 가셔야 돼요.
50억 하면 무조건 돼요.
빠각 빠각.
예? 이러면은 설마 다시 거래소 들어가서
네, 다시 만드셔야 돼요.
<laughs> 똑같이 누리 씨가 하시고 계셨나 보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시스템. 오케이.
이게 이제 결국 옵션을 봐가지고 좋은 옵션템을 껴야 되는데, 아무튼 이 게임은 지금 사냥이 일단 위주잖아요.
네.
그 집행자의 어둠 가면 보면은 뭐 마물 공격력 이런 게 달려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약간 이제 그런 옵션들, 아니면 그냥 깡공이 달려있다던가 뭐 마물 치명타 이런 거 달려있네요. 자, 한번 다시 8강 한번 가볼까요? 고민도 하지 말고 누르세요.
자, 그럼 지금 해볼게. 선택권. 이거 누나 공중대비 돌면서 나와?
한번 경험해봐.
타이 오빠 그러고 보니까 오늘 꽃가옷 입었네.
아니, 교팔팀 아니면 다 꽃가웃이야. 가볼게! 나 오늘 생일이야!
확실히 뭔가 다른.
전설은 이펙트 다르긴 하네, 여러분들. 아, 이거 아까 그거잖아. 제일 안 좋은 거잖아.
이게 확정이 아닙니다. 일단 저기 아바타 가셔가지고 어휴 80%.
이게 확정이 아니.
잠깐만.
형 잠깐만 소리를 안 지르는데?
강해 보이는 누나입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아래에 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하지? 3포 오르긴 했는데.
타협을 할 거면은 해도 돼. 그러니까 나는 사실 저기서 두 번 더 돌렸는데.
14,000 다이아가 선생님 얼마예요?
20만원이요.
아니죠, 아니죠. 19만 5천 원 정도.
1,000만원짜리 옷이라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3만원이거든요?
아니지. 형은 캐릭터가 물아일체돼서 형이 입고 있는 거야 사실.
타협 근데 그거 괜찮기는 한 게 보유 능력치가 괜찮아가지고.
선생님 따라가서 후회한 적은 없어.
내가 보기에 괜찮은 거 뽑았어. 그냥 확정 눌러. 타협 그 2tier 중에 제일 좋은 거 뽑은 거야.
아, 근데 룩이 안 이뻐.
그러면 뭐 가던지.
아, 근데 신화가 제일 이쁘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저도 저기는
1억을 써야 된다는데 그러면은 형 가시죠?
그니까,
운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야.
<laughs>
저기는 쳐다보지 말고.
아, 근데 이거는 저기 군대가 있는 석주혁 씨 같은 사람이 뽑는 거예요. 그래, 나 확정 지을게!
푸 교수님, 보스 5시인가요? 네.
5시 7분부터 쭉 있어요.
저희 그거 같이 갈 수 있나요?
3분 동안. 네, 다 같이 갈 수 있어요.
제발 저 좀요.
진짜요? 쩔 좀요.
쩔 좀요.
아니 그냥 가가지고 치면은 꼴등도 보상을 먹습니다. 보스 혹시 오시는 법들은 다 기억하실까요? 제가 또 첫날에 해봤는데
저 알아요. 하루구라 이거요?
키리즈로 출연 중이래요.
저희가 키료주르는 출연 중인데 너무 세가지고 아직 못 잡고 있는 겁니다.
이 새끼. 이 새끼는 아직 못 잡아요?
저희가 잡을 수 있는 게 무슈갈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저희
인정.
보스 잡을 때도 메모라이트 키고 잡나요?
보스 잡을 때 메모라이트가 이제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뭐 키면 정말 좋겠죠?
준수 파초 좀.
총을 때릴
아니 죄송한데 저 파티가 이미 있어요.
왜요? 저는요.
거기 껴주세요. 5명까지 max예요.
파티가 회사 이분이 저를 버렸어요.
자, 그리고 이거 잡으면은 저 폭죽 오른쪽에 기여도나 이런 거 애들 템 뭐 먹었는지 뜨거든요. 가서 보세요 한번.
네.
아, 이거
근데 왜 제 위아래는 다 먹었는데 왜 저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기여도가 낮아도 먹을 수 있습니다. 먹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아, 그냥 랜덤이구나, 완전.
개꼴 받겠다. 다음 보스 가셔야 됩니다.
보상이 아예 없는 사람도 있구나.
아, 그렇네.
자, 그래서
아니, 모지토님 1등인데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요?
거인의 정원으로 오세요. 예?
아, 근데 이거 딱히 막 보스를 막 통제할 이유는 없는데 보니까?
그 저기 기여도가 0.00%인데 그 사람한테 영웅템이 들어간다? 그러면 살짝 이게 열나겠죠 이거.
머리 뜨거워질 것 같은데요?
개빡칠 것 같은데?
머리 뜨거워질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이제 통제를 조금 하긴 합니다.
근데 몰래 톡 치고 도망가면 어떡해요? 그럼 이제 레이저 돌리나요?
그러면은 이제 따라다니면서 뭐 죽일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올 때마다 게임 끄면 어떡해요?
아, 그러면 이제 게임을 못 하시는 거죠 뭐.
<laughs>
혹시 언제쯤 오실까요?
인정. 전 도착했어요.
잠깐만요. 가는 중이에요. 아, 590m인데 갈 수 있을까요?
이게 보다 빨리 잡혀가지고. 그리고 준수
준수 씨는 왜 이렇게 느려요?
저 저기
씨가 늦은 게 아니라
그게
등록이 안
준수 씨가
없어.
돼 있어요.
그거 하는구나.
나왔어요, 나왔어요, 준수님.
야, 잡았어요, 준수 씨.
거짓말하지 마요.
아, 보스 덮어서.
아직 안 나왔어요.
준수 못 오게 막아라, 얘들아.
아, 진짜요?
나왔다.
준수님 진짜 나왔어요.
준수 씨 이번엔 진짜예요.
됐어요.
준수 씨 타가를 네 줄.
제발요.
근데 와서 한 대 칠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세 줄.
근데 준수 씨 한 대 쳐서 먹으면 좀 배 아플 것 같아요.
걸어오세요. 준수 씨 계속 걸으셔야 돼요. 더 앞으로 오셔야 돼요. 저기 파란 점, 파란 점.
파란 점이 어디야? 여기 어디 그 있던데?
예?
야비.
능력치도 잘 붙였네.
응, 김종인 아무것도 못 먹음, 3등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렇죠. 보면은
이걸로 가야 돼. 아니 근데 선생님 큰일 난 게 우리가 공성전을 하려면 결국에 8명 다 세줘야 되잖아요. 수야하고 청미가 <laughs> 됐어요.
아, 저는 그래도 무적단에서 혹시 진행을 좀 강해져서 무적단으로 넘어오시면 안 될까요?
아니.
혹시 무적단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사실 무적단 갈 거면 게임을 좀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더 강해져야 되나요?